창의적 사고의 공식입니다. 막힌 생각을 뚫고 남다른 관점으로 접근하여 설득력을 높이려면 창의적 사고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창의적 사고를 위한 속성은 워낙에 다양해서 하나의 용어로 정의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창의성의 개념은 연구자의 수만큼이나 다양하기도 하죠. 하지만 결정적인 속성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새로움입니다. 창의성은 새로움에 이르게 하는 개인의 사고 관련 특성이다. 창의성은 새로움에 이르게 하는 개인의 사고 관련 특성이다. 이것은 임선화 창의성 연구소장이 정의한 개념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새로움, 개인, 특성이라는 세 개의 키워드에 주목합니다. 새로움이란 독창성을 말합니다. 사고는 한 개인의 정신작용이며 유전적, 환경적 특성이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제가 정리해본 창의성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창의성은 태도 곱하기 지식 곱하기 기법입니다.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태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절박함입니다. 의미를 추구할 때, 재미를 붙일 때에도 몰입도가 높아져서 창의적 사고로 연결될 수 있고요. 성향이나 기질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 모든 게 태도 영역입니다. 두 번째, 지식은 직접 경험과 폭넓은 독서를 통한 간접 경험으로 습득이 되죠. 정보가 들어와서 숙성되고 서로 연결되고 통섭하는 과정을 통해서 문제나 주제에 대한 자기만의 해법, 새로운 줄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셋째, 기법입니다. 창의적 사고를 돕는 대표적인 기법들이 있습니다. 브레인스토밍, 아리스토텔레스 연상법, 마인드맵, 체크리스트법, 또 연꽃 모양의 발상 카드를 채워가는 연화법 등인데요. 다시 정리하자면 창의성은 태도, 지식, 기법이 서로 어우러져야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만 부족해도 한계가 생긴다는 것이 저의 견해입니다.
미국 심리학자인 혼과 카텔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기억력을 의미하는 유동성 지능은 나이가 들수록 떨어지지만 문제 해결 능력과 판단력 등은 좋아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면 머리가 굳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지능은 오히려 향상된다고 합니다. 정신과 전문의 이시형 박사도 말합니다. 공부를 계속하면 기억에 관여하는 해마 신경세포가 증식한다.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뇌를 제대로 활용하는 법만 배운다면 10대 못지않은 젊은 뇌를 유지할 수 있다. 누구나 나이와 상관없이 뇌를 제대로 활용하는 법만 배운다면 10대 못지않은 젊은 뇌를 유지할 수 있다. 유연성 메뉴의 문서 파일에는 유연성과 창의적 사고 트레이닝을 위한 다양한 자료들이 들어있습니다. 적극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긴박한 상황에서 막힌 생각을 뚫거나 어떤 주제를 놓고 기획을 하고자 할 때 자신도 모르게 변화되어 있는 유연한 사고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유연성을 돕는 창의적 사고의 공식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